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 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노원구 공릉동 아시죠? 거기 큰 사거리, 그냥 어, 지하철역에서 바로 나오면 바로 앞에 있는 건물입니다. 비 왔는, 비 오는 날 우산 안 써도 될 정도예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그 건물이 어, 오래되기는 했는데 땅이 굉장히 넓어요. 이 물건이 꽤 괜찮습니다. 현재 삼 회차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테니까 싹 헐고 새로 지어야지 이러신 분도 <laughs> 계실 것이고, 병원을 하시는 분들 요거 한번 주목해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네, 저희가 노원구 공릉동을 다녀왔는데요. 아주 넓고 훤해요. 네, 이런 이제 사거리에 있는 바로 요 건물이거든요. 네, 여기, 여기가 역전, 여기가 전철역이에요. 전철역 입구. 비와도 우산 안 써도 됩니다. 후딱 뛰어가면 됩니다. 여기 전철역 입구 있죠? 네, 바로 요 건물이에요. 앞에 십 초? 어, 예, 나와서 십 초. 공릉역입니다. 칠 호선. 근데 이 넓은 땅에 예전에 지은 건물이라서 지금 일, 이, 삼 층이 끝이에요. 음. 너무 이 면적이 아까운데 여기 세월의 흔적 다 보이시죠? 야, 낡긴 낡았다 이러실 거고, 요런 계량기 이런 거 보셔도 계량기도 그렇고. 근데 주변에 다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다 병원 있잖아요. 병원, 그죠? 요 사거리가 다, 여기가 사거리인데 전부 병원으로 돼 있다 보시면 되고, 여기 올라가는 입구인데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이 건물 옛날 건물이라 삼 층이라 엘리베이터가 없고, 공릉한의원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요 뒤로 이렇게 돌아가면, 자, 네, 공릉요. 자, 바로 이렇게 돌아가 볼까요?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한의원이더라고요. 주차장이 이렇게 넓습니다. 한 열 몇 대 정도 될 수 있는 주차 공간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공릉한의원 전용, 어, 엘리베이터. 여기 타면 그냥 바로 삼 층까지 갑니다. 근데 여기가 되게 유명해서 전국에서 다 오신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잠깐 가봤는데 뭐 환자가 굉장히 <laughs> 많았습니다. 음, 어디 좀 이렇게 맥 좀 짚어보고 올까 그랬는데 그럴 시간이 없었어요. 그렇게 기다릴 수가 없어요. 예. 여기 공릉한의원은 이제 모든 장점이 다 있어. 사거리에 있고, 그 다음에 사거리도 여기뿐이 아니고 다 사거리에 있는 건물마다 어 거의 병원 건물, 약국, 약국 건물, 약국 병원이 다 들어가 있고요. 건물들이요. 그리고 뭐 전철역에서 뭐 아무튼 나오면 오 초, 십 초죠. 십 초도 안 걸리죠. 그런데 주차장도 넓고, 예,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게 천구백구십삼 년에 지은 건물이에요. 그래서 세월의 흔적이 이렇게 많습니다. 앞에 길도 넓고요. 바로 앞에 뭐 신호등도 있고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위치는.
여기 공릉역 사거리죠. 요 공릉역 사거리고 요 건물이죠. 요 건물. 예. 일 층에 아주 콩나물국밥집 크게 있고, 네, 이 층은 당구장도 있고 뭐 치과인가도 있고, 그리고 삼 층에 공릉한의원 있고. 일 층 공동현관은 큰 길에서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데요. 어, 여기로 가면 이제 걸어 올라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뒤로 딱 가서 주차장에서 보면 공릉한의원 전용 승강기가 있습니다. 여기 삼 층으로만 바로 가죠. 어, 사암침법, 사상처방 이런데 굉장히 아무튼 잘하신다 그러더라고. 음. 지방에서도 오신대요, 환자분들이. 여기 이 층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층도 보면 이렇게 뭐 요 치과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삼 층엔 한의원이 전용으로 다 전층을 다 쓰고 있고요. 옥탑은 보이시죠? 이거 이제 저쪽 다른 건물에서 찍은 옥탑 전경인데 비는 안 셀까? 막 이런 <laughs> 생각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뭐 전체적으로 손을 봐야 됩니다. 여기 위치랑은 너무 좋아. 그런데 이제 이게 천구백구십삼 년도 건물이라 이 위에다 그냥 증축을 할 수는 없고요. 새로 짓든가 아니면 이제 요 건물 내에서 요 건물 내에서 이제 어떻게 싹 올수리를 하고 그냥 병원 하시는 분이 병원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일일일사사이 사건번호 가지고 있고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검, 이 물건은 뭐 돈을 빌려 쓰고 근저당권에 의해서 이게 나오거나 그런 물건이 아니에요. 그냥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입니다. 말하자면 이제 상속을 받았거나 이런데 이제 형제들끼리 그냥 우리 분할 경매로 해서 분할하자 이렇게 했죠. 처음에는 팔려고 많이 했었을 겁니다. 근데 이제 매매가 워낙 낡은 건물이고 그다음에 들어갈 돈이 많으니까 매매가 안 됐겠죠. 이게 감정가가 백육십오억 육천이에요. 그러니까 백육십오억을 주고 이 건물을 사서 내가 다시 또 건물을 짓는데 돈이 얼마가 들어간다, 몇십억이 들어간다, 계산 안 되네. 이래갖고 아마 매매가 안 됐을 거고요. 지금은 자 일 차, 이 차, 삼 차거든요. 현재 삼 차인데 어, 삼십육 퍼센트가 다운된 금액이에요. 그래서 육십사 퍼센트 백육억에 시작을 하고 있죠. 그러면 지금은 들어가 볼 만한 물건이죠. 그래서 제가 한번 병원 하시는 분이 한번 계시면 요걸 좀 주목해 보셔라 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미 병원으로 자리가 잡힌 건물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보면요. 어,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날 보존 등기가 났고요. 요거는, 어, 한 필지, 땅은 한 필지로 이백육십삼 점 육팔구 평, 그러니까 이백육십사 평이죠. 그래서 요, 이 땅값만 백육십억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오래된 건물은 건물값이 없어요. 그냥 땅값만 백육십억이었고 건물값 포함해서 백육십오억 육천 이러니까 아마 뭐 오억 정도 남짓이 건물값이죠. 그래서 건물값은 아예 없다. 예, 감정가에 포함이 안 됩니다. 오래된 거는. 바로 요렇게 요렇게 이제 땅 모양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차장이 굉장히 넓었죠. 그죠? 주차장 굉장히 넓고 이게 다 주차장이에요. 요게 이제 한의원 올라가는 직통 엘리베이터가 있고, 그 다음에 요쪽에 이제 큰 길가인데 큰 길가 요게 이제 공릉역이 이렇게 바로 있었고, 그죠? 그래서 요 땅이 이백육십삼 점 육팔구 평에 이렇게 지어져 있다 보시면 돼요. 공간은 되게 많습니다. 사실은 싹 헐고 새로 지면 정말 멋진 그런 위, 위치적으로는 아주 좋습니다. 일 층은 음식점, 뭐 음식점, 미용실 그렇게 돼 있고, 이 층은 당구장하고 치과가 있고요. 한 층당 지금 한 뭐 구십칠 평, 거의 백 평 정도죠. 한 층당. 그래서 일 층 음식점도 한 백 평, 구십칠 점 삼 평이니까 백 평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층도 한 구십구 점 육 평이니까 백 평이죠. 백 평 되고, 삼 층 같은 경우에 구십육 점 구칠, 구십칠 평이죠. 거의 뭐 백 평이고, 옥탑이 이제 뭐 열두 평, 그 다음에 뭐 두 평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뭐 물탱크, 계단 이런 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삼 층은 한의원이 백 평을 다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이제 뒤쪽이죠. 그죠? 한의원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있는 데고 뒷부분이고. 근데 뒷부분이 그래도 일반 건물들하고 다르게 깔끔해요. 여기 다 주차장으로 들어왔는데 차가 한 열네, 다섯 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주차선이 다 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거는 뭐 이제 가, 어, 제시어 건물이니까 이런 거는 이제 물, 물 비 올 때 좀 막아야죠. 이런 거 리얼 이런 거 다 제시어 건물 이런 거, 이런 거. 요건 식당 하거나 이러시는 분들이 놓고 뭔가 쓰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 조그맣게 제시어 건물 이렇게 보이죠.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다 체크를 해서 법원에서는 이런 거 전부 체크를 해서 이런 게 있다 알려주는 거니까 그냥 참고하시면 됩니다. 요 공릉역 뭐 도보 일 분 그러는데 아까 보니까 <laughs> 공릉역 딱 나오면 십 초도 안 걸리겠잖아요. 그 건물까지. 예, 그런데 여기 주변에 아파트가 진짜 많고요. 앞으로도 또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인 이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병원 건물을 하든 아니면 다른 걸 뭘, 어, 다른 거 생각이 있으신 분은 그걸 하든 위치는 정말 정말 좋은 위치다. 어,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칠 호선이잖아요. 공릉역은. 근데 여기 태릉 입구 여기 오면 육 호선 칠 호선이 같이 있어요. 그래봐야 여기 태릉역도 도보 십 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칠 호선과 육 호선이 같이 있는 곳이다. 그래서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에서 많이 오셔, 오시는 분들이 뭐 칠 호선 같은 거 터미널에서 바로 오잖아요. 그죠? 예, 그런 거, 요, 요런 것도, 요런 편리한 점도, 예, 놓칠 수가 없습니다. 요 건물은 삼 층 건물이고요. 경매 현재 삼 회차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백육십오억, 근데 현재 최저 입찰가가 백억, 백육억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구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날 사용승인이 났는데 요거를 깨끗이 겉에만 깨끗이 좀 해도 쓸만한 건물이에요. 그런데 현재 임대차를 해서 그 임, 임, 임료를 받으면 그 임료 가지고는 사실 이자도 안 나와요. 이자. 예. 이자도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 건물을 직접 쓰실 분이 하시면 참 좋겠다. 전체를 다 메디컬 센터를 만들어 놓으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평당 단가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사천만 원이거든요. 사천이십일만 원 현재. 자, 평당 사천인데 여기 공릉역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그죠? 여기 보면 태릉 입구역, 태릉 입구역이 사실은 위치가 더 좋다고도 볼 수 있죠. 더블 역세권 바로 앞이니까. 여기에 있는 건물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지은 건물인데요. 요게 오천삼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오천, 오천만 원으로 보시면 되죠. 그래서 현재 금액보다 한 천만 원 더 비싸게 오천에 거래가 됐다는데 팔십사 년도 건물이에요. 요번 건물은, 우리 건물은 천구백구십삼 년도 건물이고요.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건물들을 보면 요 이제 큰 길가 쪽이죠. 그죠? 태릉역, 태릉 입구역과 공릉역 중간에 있는 길가 건물만 저희가 체크를 했는데, 여기가 어 지하 일 층에서 이 층 까지고 요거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지은 건물이에요. 이 길가 쪽 건물은 함부로 헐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헐고 공사하다 보면 임, 임차인을 다 뺏기잖아요. 그리고 이때 막 지어놓은 건물이라 다시 짓거나 그럴 생각들을 안 하십니다. 천구백팔십 년도 건물이 현재 평당 육천만 원에 매매가 나와 있고요. 또 요 건너편 큰 길가도 보면 여기도 지금 이백이십억, 그러니까 지하 일 층에서 육 층까지 건물인데 구천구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내가 이 건물을 뭐 언제 지었느냐 요런 거에 따라서 좀 다르고, 이건 좀, 좀 새 건물이겠죠. 그래서 평당 일억이 되네, 이렇게도 보실 수가 있어요. 일억짜리 건물도 있고 평당 육천만 원짜리 건물도 있고, 또 여기 보면 지하 일 층에서 오 층까지 건물인데요. 요런 거는 이천십사 년에 거-, 지었어요. 그러면 이제 깨끗하죠. 그죠? 뭐 십 년, 십일 년 됐으면은, 어, 아직은 뭐 손볼 데가 그렇게 많지도 않을 겁니다. 요 건물이 지금 오천칠백만 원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역에, 역 바로 앞에 있지 않고 중간쯤 뭐 걸어서 뭐, 어, 몇 분 되겠죠. 한 사 분, 뭐 오 분 요렇게 될 텐데, 요런 데 있는 건물이 현재 오천칠백만 원이다. 이천십사 년에 지은 거죠. 요건 깨끗해. 근데 우-, 요 건물은 지금 사천만 원이지만 얘를 또 뭐 건축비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죠? 리모델링하면 리모델링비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근데 리모델링만 하긴 조금 아까운 게 이 면적이 너무 아깝잖아. 예. 그래서 새로 싹 진다 그러면 평당 또 뭐 한 천이백, 천오백 돼야 되겠죠, 요즘. 그 이하로는 힘드니까. 그래서 그런 건축비까지 생각을 해보시고, 그러나 단점이라면 건물이 낡은 거 하나 하나가 좀 단점인데요. 요 공릉역 주변으로 다 완전히 병원으로 어, 돼 있다. 사람들이 다 몰려 있잖아요. 옷가게도 쫙 몰려 있는데 사람들이 가고 먹거리도 몰려 있는데 가거든요. 병원이 다 몰려 있으니까 여기서 요 길 건너 내과는 저기 있고 <laughs> 한의원은 여기 있고 치과는 여기 있고 이렇게 해서 병원 건물로 쓰실 분이 가장 적합하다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임차인 현황을 보면 여기는 이제 이 건물을 가지신 분이 빚이 없었어요. 쉽게 말해서 근저당이 없어. 그리고 임차인들이 다 들어와 있었어요. 근데 뭐 일억 사천에 오백삼십, 그죠? 그리고 뭐 팔천에 삼백육십, 삼천에 뭐 백구십팔만 원, 팔천에 사백칠십, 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전부 다 신고를 하셨으니까 예를 들어서 상임법에 의해 보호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낙찰가에서 그 돈을 받아갈 수도 있고요. 그런데 범위 초과로 만약에 뭐 일부만 되고 일부만 안 된다면 나머지는 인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미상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요거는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저희 쪽에 이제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다 확인을 해드립니다. 그런데 총 임차인이 여섯 명이야. 여섯 명인데 둘은 미상이에요. 자, 미상인 두 군데를 빼고 현재 임차 보증금 합계가 삼억 삼천이에요. 그럼 그냥 딱 삼억, 삼, 삼억 정도 인수할까? 이렇게 생각이 들기, 들기도 하겠죠. 삼억 정도 인수하고 미상으로 두 개 있는 게 얼마 될까? 여기 쭉 보면 제일 많은 게 일억 사천이잖아요. 그러면 뭐 팔천, 뭐 일억 선 요렇게 되겠죠. 그렇죠? 가게가 전세일 리는 없, 없으니까 거의 다 전세는 거의 확률이 뭐 십 퍼센트도 안 되죠. 그렇다면 그래 한 오억 정도 인수한다 생각하시면 가장 편할 것 같고, 그러나 그래도 미상의 보증금이 얼마인지는 확인을 해보고 들어가셔야 된다. 내가 백억에 받았다 그러면 오억 정도 더 들어가, 백십억 이렇게 들어가겠네. 뭐 이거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등기부 현황 보면 깨끗하잖아요. 그죠? 그냥 공유물 분할을 위해서 경매가 개시된 거예요. 임의경매가. 토지, 건물 똑같습니다. 다 공유물 분할을 위해서 임의경매가 됐. 이 건물 처음에 팔려고 했지만 안 팔렸겠죠. 그죠? 그래서 상속받, 받았거나 이래서 이제 자녀분들이 우리 그냥 분할하자, 어, 경매로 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건축물 대장 보면 깨끗해요. 여긴 불법도 없어요. 네, 뭐 건물만 좀 오래됐다 뿐이지 괜찮습니다. 자, 일 층에 근생. 예, 이 일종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병원 일 층에 병원 안내 데스크 이런 거 충분히 하셔도 돼요. 지금 이제 그 뭐 콩나물국밥집 있지만, 예, 그게 그걸 이제 일 층을 안 쓴다면 거기는 뭐 이렇게 술, 술과 같이 파는 그런 큰 술집이나 그런 밥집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 층은 이 종, 예, 요런 거는 전부 이제 의원 이런 걸 할 수가 있죠. 일 종, 예, 요 근생 한의원. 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일 종이어야 돼요. 그래서 삼 층이나 일 층에 할 수가 있습니다. 옥탑은 어, 요 뭐 물탱크실 뭐 이런 게 있는 거고요.
보면 깔끔해요. 뭐 없어요. 여기는 불법을 하거나 이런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천오 년 뭐 건축물 대장, 어, 정비사업에 의해서 허가 일자 뭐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에서 뭐 요 변경 직권 변경됐다 이런 거밖에 없고요. 예, 착공 일자도 천구백구십삼 년 직권 변경 요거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소매점 같은 경우에 뭐 일부 말소가 되기도 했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일종으로 해서 이제 뭐 신고할 때마다 업종이 바뀔 때마다 어, 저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을, 어, 썼을 뿐이고 그 외에, 그 외에 여기 쭉 보면은 전부 다 뭐 골프 연습장, 증축, 일 종, 뭐 이 종, 일 종에서 이 종으로 바뀌고 이 종에서 일 종으로 바뀌고 실내 골프 연습장에서 뭐 다른 거로 바뀌고 다 이런 부분이지 어, 뭐가 어떻게 잘못돼서 위반 건축물이 된 건 없습니다. 여기 이제 이천십오 년에 한 번 있었네요. 위반 건축물, 그쵸? 위반 건축물. 옥탑에 뭐 점포, 렉산, 철파이프로 뭐가 하나 이렇게 지어졌었나 봐요. 근데 위반 건축물이다. 그러니까 바로 이제 이천십오 년에 지었다 이천이십이 년에 헐은 거예요. 그래서 해제 이렇게 된 거죠. 현재는 아무것도 없는 깨끗한 건물이다. 보시면 돼요. 지금 소개해드린 공릉역 십 초에 있는 건물은요. 아, 정말 병원하시는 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가보면은 내부만 딱 이렇게 다 어떻게 뭐, 어, 손을 보든가 하고 외부 건물도 좀 손을 봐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쓰셔도 되고 아직은 뭐 이 헐고 안 하셔도 되고, 그러나 조금 여유가 있으시면 멋지게 건물을 하나 질 수 있는 그런 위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 위치는 정말 좋으니까 한번 현장 가보시고요. 그리고 아까 미상으로 뜬 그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전부 인수하면 한 오억 정도 들고 오억은 인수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굳히시면 편해요. 그 금액 내에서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쪽에 이제 문의를 주시거나 저희 쪽에 이제 좀 의뢰를 해주신다면 저희가 그 내부는 전부 파악을 해서 얼마 얼마 금액까지 배당 받아가는 게 얼마, 못 받아가는 게 얼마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해서 예산을 세워서 낙찰가를 산정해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문제든지 조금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 전화 주시고요. 어, 요 아래 번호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요거 아니고 금액이 얼마 갖고 있다, 그 건물 내에서 찾아달라 하면 그 금액 내에서도 저희가 건물을 또 검색해서 맞춤 형식으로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상담도 해드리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